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엄청난 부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딴 세상 이야기여서 못 들은 척 할 겁니다. 그리고 부자하면 재벌이라는 등식이 성립되면서 인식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니, 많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부의 대물림, 반칙, 불법과 탈법, 편법 이런 단어들이 먼저 떠오르는 건 저뿐만이 아닐 겁니다. 엄청난 법률팀을 거느리고 있음에도 잊을만하면 검찰에 불려가고 재판받고 감옥을 갔다 오는 걸 보면 착하게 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재벌들의 세계에서는 기업 경영이 정치 권력과 결탁하고 불법과 비리의 기술을 써야만 성공하고 유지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예전처럼 권력자들이 우아하게 혹은 뻔뻔하게 삥을 뜯어가는 것도 없어졌거나 많이 줄었을 텐데 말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경유착이 재벌들을 상징하는 대표적 단어였습니다. 그러면 부자 중에 그래도 나름 괜찮은 사람은 없을까? 기업을 진정 주주와 임직원의 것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기업 총수는 있기는 하나, 이런 생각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있더라고요. 주식시장에서 워낙 비중 있는 테마주라 제법 말들이 많지만 셀트리온 회장을 지냈던 서정진이란 분이 있더만요. 올해 봄에 미국의 유명한 잡지에서 세계 부자 순위를 발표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최고 부자가 누군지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서정진이란 분이더만요. 한국 최고의 부자였던 아버지로부터 고스란히 물려받은 별세계 회사 주인이 아닌가 했는데 약간 의외였습니다. 그런 엄청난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조차 해본 적이 없는 저한테는 뭐 낯선 이야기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부자가 이 사람이구나 하고 알게 되었습니다. 올해 3월에 주주총회에서 10년 전 직원들에게 이 회사는 내 개인 회사가 아니고 주주들과 임직원의 회사라고 약속했다며 정년이 되면 은퇴를 하겠다는 약속을 작년 말 지켰고 오늘 공식적으로 등기이사에서 빠진다고 말하며 최고의 자리에서 스스로 내려와 쿨하고 시크하게 은퇴를 선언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은퇴하는 자리에서 셀트리온 그룹의 회장이었던 걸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한다고 소회를 밝혔다고 합니다. 회장으로서 가장 일을 잘할 때까지 하는 것, 나는 그게 65세라고 생각했다. 10년 전부터 임직원들에게 말해왔다. 내 유불리에 따라 약속을 뒤집을 수 없다. 그게 신뢰다. 소유와 경영을 분리하는 것이 내 생각이다. 자녀들에게 경영권을 넘기지 않고 이사회 의장만 맡길 생각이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자녀들에게 경영권을 넘기지 않았다는 건 국내 대기업 역사에서는 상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45세라는 적지 않은 나이에 자본금 5천만 원으로 벤처회사를 시작으로 20년 만에 작년 기준으로 시가총액 60조의 어마무시한 기업으로 키워낸 분이더만요. 창업 이후 단 하루도 편안했던 날이 없었고 하루에 2시간씩 3번 쪽잠을 자며 18년을 버텼다는 말과 함께 절실하며 하게 되어 있다는 그의 말 속에서 평범 속의 비범함이랄까 뭐 이런 걸 느끼게 했습니다. 젊은 세대와의 강연에서 간절함을 가지고 망설이지 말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을 믿고 부딪혀보라는 그의 말이 뼈를 때리더만요. 그것도 아주 웅장하게 뼈를 때렸습니다. 어린 시절 서울 기자촌에서 연탄 가게를 하던 집에서 자랐고 어릴 때부터 연탄 배달을 하며 집안일을 도왔다고 합니다. 대학에 가서도 밤에는 택시 운전하며 학비를 벌었고 그렇게 공부를 했던 흙수저, 아니 거의 무수저에 가깝더만요. 그도 취업하고 이직하며 30대 초반에 대기업 이사로 활동하다 대기업 흥망성쇠의 현장을 경험했던 직장인이었습니다. 강제 퇴직 후 새로운 사업에 도전하면서 신체 포기각서까지 써가며 사채시장에서 돈을 빌렸고 거듭된 실패에 자살 시도까지 경험했었다고 합니다. 스스로 단 하루도 그냥 살지 않았다는 말이 저에게 간절함보다 더한 처절함이랄까 이런 게 훅 치고 들어왔습니다. 그의 강연 중에 실패라는 말은 없는 거다. 아직 성공하지 않은 거지. 실패하면 다시 하면 되지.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살아있는 한 실패한 것이 아니다. 마음만 먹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다. 도전해야 열정이 생기는 거지 누가 선물로 주는 게 아니다. 이런 말들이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모든 이에게 힘과 용기를 줍니다. 그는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가 될 자격이 있습니다. 자신을 굳게 믿고 두려움 없이 도전하는 그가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라는 사실에 아무 상관없는 제가 괜히 뿌듯해지네요. 셀트리온 회장 자리에서 물러났지만 그는 도전을 멈추지 않을 거라 감히 예상해 봅니다. 그는 그렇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사람이니까요. 두려움 없이 도전하는 그에게 응원을 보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